4세대 여자 아이돌 중 가장 주목받는 그룹 뉴진스의 데뷔 앨범 New Jeans에 대한 5가지 TMI. 뉴진스의 데뷔 앨범 프로듀싱은 이센스가 있었고 빈지노도 들어간 레이블 바나의 프로듀서가 담당했다. 4곡 중 3곡은 250이 담당했으며 한 곡은 XXX의 프랭크가 맡았다. 곡 4개가 수록된 앨범이지만 그 중에서 타이틀곡이 3개이다. Attention과 Hype Boy, 쿠키까지가 타이틀곡으로 타이틀에서 제외된 곡인 하트는 안무가 없는 뮤비가 있다. 수록곡 중에서 쿠키의 가사가 선정적이라는 논란이 있었다. 미국에서 쿠키가 여성의 성기를 은유하는 슬랭인데 가사에 쿠키를 해당 슬랭으로 대체하면 몹시 외설적인 가사가 된다. 물론 작사가 측에서는 이를 부정했고 실제로도 그런 의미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 다만 오해의 여지가 있으면 부정할 수가 없다. 컨셉이 확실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프로듀서들이 원래 아이돌 노래를 만드는 사람들이 아니라 힙합 프로듀서이다 보니 트렌디하지만 다른 아이돌 음악과는 확실히 다르다는 평가가 많다. 모르는 사람들이 많지만 앨범 수록곡에도 순서대로 스토리가 있다. 1번부터 4번 곡까지 이성에게 관심을 주다가 이성에 꽂히지만 이성에게 함부로 마음을 주지 않으려는 소녀가 결국 사랑에서 상처를 받는 스토리이다.